퀴즈박스는 흥미롭고 재미있는 퀴즈 상자입니다. 좋아요 및 구독 고맙습니다.
추리퀴즈. 국적이 다른 3명 중 용의자는 누구일까? 당신의 분석력이 얼마나 날카롭고 합리적인지 점검하는 추리 퀴즈입니다. 어느 날 밤 한 사무실에 국적이 다른 네 사람이 모였다. 그런데 갑자기 전기가 나가더니 방안이 컴컴해졌다. 그때였다. 영국 여자가 끼약 하고 소리를 질렀다. 누군가가 어둠을 틈타 여인의 가슴을 더듬어 만졌고 여자는 남자의 느닷없는 손길에 놀라서 비명을 지른 것이었다. 잠시 후 다시 전기가 들어오고 방안이 환해졌다. 여자는 세 사람을 쳐다보더니 특정인을 가리키며 말했다.
이 나쁜 치아나.
다음 세 용의자 중 범인은 누구일까? 일본인 대학생, 중국인 군인, 미국인 아저씨. 제한 시간은 15초입니다. 정답, 미국인 아저씨. 일본인 대학생과 중국 군인은 성별을 알 수 없다. 이에 비해 아저씨는 남자임을 분명히 일러주고 있다.